이렇게 간단하게라도 감사의 인사를 소감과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자리를 어떻게 승현 모리스부터.
네. 아, 저희 둘만 오늘 막공이죠?
네.
네. 안녕하세요. 달과 6펜스에서 모리스 역할을 맡은 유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를 안 친 게 아니라 카메라 때문에.
아, 네네. 아, 네.
실망하지 마시고요.
이 작품 처음 접했을 때 정말 너무 어려웠었는데 또 이제 풀어가면서 풀어가면서 개인적으로는 제 부족함을 좀 많이 정말로 느꼈던 작품입니다. 진심으로 좀 부족함을 좀 느꼈던 작품인데 그러면서 뭔가 수수께끼들을 하나씩 이렇게 풀 때마다 정말 통쾌했던 그런 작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모리스라는 역할 자체가 우리가 사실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이 격이라는 것과 이 끈을 놓지 않고 살아가는 이 상대방에 대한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모리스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내 마음의 소리를 가장 귀 기울여 보는 그런 캐릭터가 아닐까. 그래서 이 역할을 하면서 짜릿한 순간들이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아직 총막은 아니기 때문에 스태프분들이나 이 컴퍼니 분들은 내일 또 배우님들이 또 소개를 할 거라고 믿고 일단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는데 오늘 일단 객석 정말 많이 채워주셔가지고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게 또 언제 돌아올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돌아온다면 더 많은 공감대를 <laughs> 형성할 수 있게 그리고 더 좋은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게 돌아올 수 있도록 저도 옆에서 같이 응원도 하고 같이 할 수 있으면 아니 할 수 있으면 또 사람이 어떻게 될지 별로 안 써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아, 다음에 안 하신다고요?
근데 만약 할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말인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우리
네.
민진 배우님.
저걸 치울까요, 그냥?
예.
고맙습니다.
어?
친구님 감사합니다.
그럼 저 다시 할게요. 저.
우선 죄송합니다. 제가 노래하던 도중에 너무 무서운 경험을 해서 <laughs> 네, 개인적으로 뭔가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배우마다 용어가 다 다르긴 한데 어떤 이너 비전이라는 걸 켜놓고 연기를 하게 되는데 너무 무서운 걸 봐서 <laughs> 네, 그림이 막, 네, 죄송합니다. 일단 너무 죄송합니다.
막공까지 일단 <clears throat> 큰 무리 없이 온 것만으로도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노래라는 게 너무 어렵다. 또 예술에 대해서 진짜 좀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된 것 같아요. 내가 겪어내는 게 중요한 건지, 겪는 걸 보여주는 게 중요한 건지, 보여주는 게 중요한 건지, 겪는 날 위해서 해야 되는 건지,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야 되는 건지, 이런 많은 생각을 하게 된 작품인 것 같아요. 그게 어쨌든 밸런스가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제가 겪으면 알아서 보실 거다, 그거를 더 좋아하실 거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근데 이 작품에서 좀 생각이 좀 여러 가지가 많이 들었고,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 좀 제 인생에 큰 물음을 준 작품인 것 같아서, 더 발전, 누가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계속 고뇌하고 공부해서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랑 이제 하현지 배우는 내일이 총 막공이라 오늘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그림 뒤에 서서 간단하게 네, 이 그림과 저희가 사진 찍은 건 없잖아요.
옛날에 했던 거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서는 거.
그게 뭐죠?
이렇게 등 맞대고 서는 거 너무 네, 터무니없어서 안 했던 거 있잖아요.
아, 이 두 분이요?
그거.
그게 또
원래 커튼콜 그 처음 버전이 원래 이렇게 왔다가
아, 예.
<laughs> 이거 했는데 너무 이제 네.
네.
네, 그렇게 됐고요.
극장의 사정상 아까
네, 극장의 사정상 그렇게 그러니까 그럼 저희 이렇게 아, 저희는 빠질까요?
아, 같이?
아니요.
같이 낄까요?
같이 해야죠.
같이 해요?
네.
아, 네네.
그래요?
우리 막공이 아니잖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자, 그러면 자, 일단 오른쪽부터 네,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 갖고 함께 해주시고요. 네. 자, 서서히 돌게요. 이 그림도 소중하게 서서히. 서서히. 자, 이제 좀 힘들어집니다. 자, 걸렸나요? 자. 네, 감사합니다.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지막 네, 승현 모리스와 네, 주민진 네, 유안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내일이 쭉 남으니까요. 네, 내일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